네이버 광고 조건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텐데요. 네이버 광고 조건을 알아두어야 되는 꼭 이유는, 네이버 광고가 있으면은 네이버 동영상 올릴 때 1분을 넘어야 광고가 붙습니다. 광고 수익자라고 해도 1분이 안 넘는 동영상을 올린다고 하면은 광고가 붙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광고 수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는데 또 2분 30초 동영상을 또 되는 동영상을 안 올리게 되면은 그보다 좀 긴 광고가 못 붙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컨텐츠에 맞게 시간을 늘려서 설명도 잘 해주고 또 너무 날로 먹게 동영상을 찍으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렇게 동영상을 찍으시면 되고요. 또 유튜브 같은 경우는 5분 정도 되는 동영상을 찍어야 광고가 붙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도 유의하셔야 되는 사항입니다. 그렇게 컨텐츠라는 게 아무래도 다 자기만의 아이디어고 돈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거를 정당하게 돈으로 바꿔준다면은 좋기 때문에 제대로 돈을 쳐주려면 영상의 길이를 제대로 만들어야겠죠. 16초짜리 영상 뭐 이런 영상에는 돈을 안 쳐준다는 거죠, 한마디로. 저는
아, 왜, 아이씨야! 거기서 시간,
뭐야? <laughs>
와, 센스도 있네.
네, 뭐 겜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한다는, 제가 트위치를 회원 가입하려고 지금 하는데요. 제 아이디가 사용할 수 없는 아이디로. 왜 사용할 수가 없죠? 이메일식 해야 되나요, 혹시? 다 영문자인데? 4자에서 25자 사이. 사용할 수 없는 아이디. 아까 그래서 제가 다 설명해 드렸죠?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기억해야 될 점은 1분, 2분 30초, 유튜브는 5분. 그걸 기억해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또 돈을 벌기 위해서 트위치를 가입하는 중이에요. 겜방을 하려는 건 아닌데 여기에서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돈을 벌기 위해서.